채널에 다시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잘 고장나지 않으면서도 합리적인 가격대의 SUV 칠 종을 살펴보겠습니다. 칠 위 쉐보레 이쿼녹스. 가성비 좋은 콤팩트 SUV 시장에서 쉐보레 이쿼녹스는 강력한 경쟁자입니다. 약 이만 팔천 달러부터 시작하는 매력적인 가격대를 갖추고 있지만 가격만 보고 판단하기엔 이릅니다. 컨슈머 리포트에 따르면 이쿼녹스는 신뢰성이 매우 높아 정비소에 갈 일이 줄어들고 그만큼 주말 모험에 쓸 돈이 늘어난다는 의미죠. 엔진은 두 가지 옵션이 있으며 모두 연비 효율이 우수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기본 일 점 오 엘 터보 엔진은 도심에서 갤런당 약 이십팔 마일, 고속도로에서 삼십구 마일의 연비를 보여줍니다. 드래그 레이스 우승자는 아니지만 일상 주행에는 충분한 힘을 제공합니다. 이 점 영 엘 터보 엔진으로 업그레이드하면 연비를 크게 잃지 않으면서 더 강력한 퍼포먼스를 누릴 수 있습니다. 럭셔리 에스유브이로 불리진 않지만 이쿼녹스는 편안한 승차감과 넓은 적재 공간을 자랑합니다. 컨슈머 리포트는 사용자 만족도 조사에서 실내 공간을 높게 평가하며 직관적인 기술과 다섯 명이 편안히 앉을 수 있는 좌석을 강조했죠. 믿을 수 있으면서도 가격이 부담스럽지 않은 에스유브이를 원한다면 쉐보레 이쿼녹스는 충분히 고려할 만한 선택입니다. 육 위 마쯔다 씨엑스 파이브. 씨엑스 파이브는 시장에서 가장 저렴한 에스유브이는 아니지만 신뢰성으로 얻은 명성은 장기적인 비용 절감으로 이어집니다. 컨슈머 리포트는 꾸준히 씨엑스 파이브를 동급에서 가장 신뢰할 수 있는 SUV 중 하나로 평가해 왔습니다. 일부 구형 모델은 매우 뛰어난 신뢰성 점수를 받았지만 최신 모델들은 좋음에서 보통 사이로 평가되기도 했죠. 이는 새로운 기능 추가나 사소한 문제 때문일 수 있어 특정 연식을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 신뢰성 외에도 씨엑스 파이브는 경쾌한 주행감과 가격 대비 고급스러운 인테리어로 호평을 받습니다. 오너들은 편안한 좌석과 세련된 디자인 덕분에 출퇴근이나 일상 주행이 즐겁다고 말합니다. 물론 경쟁 모델 중에는 더 강력한 엔진을 가진 에스유브이도 있지만 씨엑스 파이브는 성능과 연비의 훌륭한 균형을 보여줍니다. 결국 씨엑스 파이브는 장기적으로 현명한 재정적 선택이 될 수 있는 에스유브이입니다. 오 위 기아 스포티지. 스포티지는 예산을 중시하는 SUV 구매자들 사이에서 확고한 입지를 다졌습니다. 저렴한 가격으로 잘 알려져 있지만 단순히 값싼 차 그 이상입니다. 컨슈머 리포트에 따르면 스포티지는 평균 이상 신뢰성을 갖췄고 관리만 잘하면 십오만 삼십이만큼까지 큰 문제 없이 탈 수 있다고 합니다. 즉, 예기치 못한 고장 걱정이 줄고 오래도록 믿고 탈 수 있는 차라는 뜻입니다. 최고 속도를 자랑하는 차는 아니지만 스포티지는 부드러운 주행감과 준수한 연비로 출퇴근에 매우 실용적입니다. 또한 콤팩트한 차체 덕분에 도심 주행이나 주차도 훨씬 수월하죠. 게다가 실내는 가격 대비 놀라울 만큼 고급스러워 결코 싼 차라는 느낌을 주지 않습니다. 믿음직하고 합리적인 에스유브이를 찾고 있다면 기아 스포티지는 확실히 고려할 가치가 있습니다. 사 위 현대 투싼. 투싼은 단순한 콤팩트 에스유브이가 아니라 마치 스위스 아미 나이프처럼 다재다능한 가치를 가진 모델입니다.
컨슈머 리포트에 따르면 투싼은 헬스장 회원권보다 고장 확률이 낮다고 할 정도로 신뢰성이 높습니다. 실내 공간은 콤팩트라는 단어가 무색할 만큼 넓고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주며 마치 작은 아파트처럼 편안합니다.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직관적이고 사용하기 쉬우며 엔진 옵션도 다양해 선택의 폭이 넓습니다. 어떤 엔진은 연비 효율을, 다른 엔진은 가벼운 오프로드도 가능한 힘을 제공합니다. 선택 가능한 에이더블유디 시스템 덕분에 비오는 날이나 험로에서도 자신있게 달릴 수 있습니다. 결국 현대 투싼은 기능, 편안함, 성능 면에서 기대 이상의 만족을 주는 에스유브이입니다. 삼 위 혼다 CR-V. 수리비만 늘어나는 에스유브이에 지치셨나요? 그렇다면 혼다 씨알브이가 해답입니다. 이 믿음직한 에스유브이는 큰 문제 없이 목적지까지 편안하게 데려다줍니다. 넉넉한 적재 공간에 짐을 싣고 고속도로를 달리며 주말 여행을 떠나는 모습을 상상해보세요. 단순한 정기 점검만으로도 이십만 마일, 약 삼십이만 킬로미터 이상 거뜬히 주행할 수 있는 모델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씨알브이는 튼튼하기만 한 것이 아닙니다. 세단 같은 부드러운 핸들링 덕분에 장거리 주행도 쾌적하고 연비 효율도 좋아 기름값까지 절약됩니다. 가족여행은 물론 혼자만의 모험에서도 든든한 동반자가 되어주는 SUV, 바로 혼다 씨알브이입니다. 이 위 토요타 알에이브이 포. 토요타 알에이브이 포가 꾸준히 사랑받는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가격, 실용성, 그리고 무엇보다 전설적인 신뢰성이 완벽한 균형을 이루기 때문이죠. 컨슈머 리포트에 따르면 알에이브이 포는 오 년 연속 신뢰성 평가에서 최고 점수를 받았습니다. 그만큼 정비소에 갈 일은 줄고 도로 위에서 보내는 시간은 늘어난다는 뜻입니다. 물론 저렴하다는 말은 상대적입니다. 초기 구입가는 아주 싸다고 할 수 없지만 장기적인 유지비는 확실히 낮습니다. 뛰어난 연비, 편안한 주행감, 넉넉한 적재 공간까지 갖춘 알에이브이 포는 실용성 면에서 확실한 선택지입니다. 또한 워낙 많이 팔린 모델이라 중고차 시장에서도 좋은 조건을 찾기 쉽습니다. 일 위 스바루 포레스터. 신뢰성과 경제성을 동시에 원하는 이들에게 스바루 포레스터는 매력적인 선택입니다. 물론 어떤 차도 절대 고장이 없을 수는 없지만 포레스터는 컨슈머 리포트의 신뢰성 조사에서 늘 상위권에 올랐습니다. 즉, 갑작스런 고장으로 길에 서 있을 확률이 낮다는 뜻이죠. 포레스터는 뛰어난 안전성 평가로도 유명합니다. 특히 가족 단위 운전자들에게 이상적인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전 모델의 기본 사륜구동이 탑재되어 있어 눈길이나 빗길도 안정적으로 주행할 수 있습니다. 내구성이 뛰어나고 부품 수급이 쉬워 유지비도 비교적 저렴한 편입니다. 초기 구입가가 가장 낮은 에스유브이는 아니지만 장기적으로 유지 비용이 적어 결과적으로 비용을 절감할 수 있습니다. 안전, 신뢰성, 성능까지 모두 갖춘 SUV, 스바루 포레스터는 꼭 고려해야 할 모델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